자, 투자자산운용사 오리엔테이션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저는 김용석 공인회계사라고 합니다. 자, 한국 공인회계사, 자, 미국 공인회계사, 그리고 또 씨에프에이라고 하죠. 자, 국제재무분석사, 그다음에 국제재무분석사에서 나오는 이에스지 자격을 가지고 있고요. 관련 분야에서 지금 다양한 강의를 하고 있는데, 자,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투자자산운용사 시험과 관련된 오리엔테이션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자, 일단 투자자산운용사가 무엇인지 잠깐 설명드리고 수험 전략을 설명할게요. 자, 영어로는 Certified Investment Manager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제일 중요한 말이 investment죠. Investment. Investment 한국말로 투자 자산을 운용하는 거예요. 운용. 자, 고객이 금융기관, 펀드나 이런 데에 맡긴 돈을 맡기는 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투자 일임 재산이라고 하고요. 그럼 금융기관은 주식이나 채권과 같은 금융투자 상품에 투자를 해야 되는데 그 투자하는 걸 우리는 앞으로 운용한다고 표현하고요. 그 운용을 전문으로 하는 자격증을 바로 투자자산 운용사다. 말 그대로 운용인데 영어로는 investment다. 그러니까 어떻게 고객들의 돈을 잘 투자할 거냐, 그러한 전문가 자격증이 바로 투자자산 운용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러한 투자자산 운용사는 어떤 그 능력도 중요합니다만 법에 의해서 고객들의 돈을 받아서 운용하는 투자기관은 반드시 법적 인원을 그 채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 신탁 운용사라든가 자산 운용사라든가 투자 자문사와 같은 사-, 회사들은 반드시 일정 수 이상의 투자 자산 운용사를 확보하도록 법제화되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금융시장이 커져가면서 자, 이러한 투자 신탁 회사들, 투자 신탁 운용사들, 자산 운용사들이 규모도 커지고 수량도 많아지거든요. 자, 그러면 이런 자격 취득 인력의 수요가 점점 증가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투자자산 운용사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펀드 매니저죠. 펀드 매니저. 자, 이런 펀드 매니저가 나는 되고 싶다. 자, 이런 수험생들이 있다면 반드시 취득해야 되는 자격증이 바로 투자자산 운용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투자자산 운용사는 펀드 매니저 진출할 때 필요한 자격증이고요. 자, 투자자산 운용사랑 좀 비교되는 국내 대표적인 그 금융 자격증이 바로 금융투자 분석사예요. 금융투자 분석사는 영어로 Certified Research Analyst라고 해서 우리가 애널리스트라고 하죠. 우리가 증권업의 꽃이라고 하면 펀드 매니저랑 애널리스트거든요. 그러면 애널리스트가 되고 싶은 사람들은 금융투자 분석사라는 자격증을 취득하시면 좋다는 겁니다. 자, 근데 문제는 이제 여러분들이 우리는 지금 투자자산 운용사를 설명드릴 건데 이 둘은 어떤 관계가 있냐면 난이도는 투자자산 운용사보다 금융투자 분석사 시험의 난이도가 좀 높아요. 더 많은 전문 지식이 필요하기 때문에. 자, 이거보다는 더 어려운 게 아까 설명드린 국제재무분석사. 왜냐면 CFA 시험은 레벨 일, 레벨 이, 레벨 삼까지 합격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시간도 오래 걸리고 영어로 문제를 풀다 보니까 난이도가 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취득하는 순서는 반대로 하는 게 좋다는 거죠. 투자자산 운용사가 세 개 중에는 조금 난이도가 좀 그나마 괜찮은 시험이니까 이거부터 먼저 시험 공부를 하시란 말이에요. 그럼 거기서 배운 지식이 투자, 금융투자 분석사 시험에 많이 겹칩니다. 그럼 그 다음 버전을 공부하실 때 도움이 될 거고, 그러니까 나는 애널리스트가 되고 싶다. 그럼 처음부터 금융투자 분석사 시험을 공부하셔도 되는데 투자자산 운용사를 먼저 공부하시고 그리고 금융투자 분석사 시험을 공부하시면 많은 시너지 효과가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나서 CFA 시험을 본다면 한국말로 된 내용을 거의 이해했기 때문에 영어로 된 부분만 좀 바꿔서 대응하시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수험의 취득 순서는 요 순서가 보통 많이 권장하는 방법이다, 그렇죠. 그래서 투자자산 운용사는 펀드 매니저가 되고 싶은 분들도 보는 거고, 애널리스트가 된다고 되고 싶다 하더라도 그 뒤에 자격증들이 좀 난이도가 있으니까 일단 그 투자자산 운용사를 공부하면서 이 자격증을 먼저 취득해 놓고 그 지식을 기반으로 다음 버전으로 우리가 그 뭐예요, 공부 방향을 잡으셔도 좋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투자자산 운용사는 어떤 내 어떤 과목으로 어떻게 시험이 치러지는지 이 시험 개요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응시 자격은 제한이 없습니다. 그래서 뭐 학점을 취득해야 된다든가 영어 점수가 반드시 필요하다든가 그런 건 없어요. 응시 자격은 제약이 없다. 그럼 대학생들도 대학 진학 재직 뭐야 대학교 다니면서 재학 중에도 취득이 가능하다 보시면 되고, 그다음에 시험은 총 백 문항이에요. 백 문항. 백 문항이고 세 과목 합쳐서 백 문항입니다. 그래서 과목은 세 개인데 합쳐서 백 문항이 출제가 된다 보시면 되고, 그 백 문항은 전부 어떤 식이냐? 객관식 사지선다형이고요. 백 문항을 백이십 분 동안 시험을 보는 거니까 한 문제당 한 일 분 이십 초 정도의 어떤 그 시간을 쓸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일단 합격하려면 어떻게 되느냐? 전체 점수가 칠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이상. 그러니까 백 문항 중에 칠십 문항 이상을 맞추셔야 돼요. 맞추셔야 되는데 과목이 세 개다 보니까 세 과목 중에 두 과목은 만점을 받았는데 한 과목을 빵점을 받아서 전체가 칠십 점이 된다, 된, 되는 경우가 있다면 그 경우는 꽈락이라고 해서 과목별 정답 비율은 최소한 사십 퍼센트 이상은 유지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과목별로는 사십 점 이상, and 전체 점수는 칠십 퍼센트 이상이 나와야 되는데, 전체적으로 칠십 점 이상이 나오려면 과목별로도 사십 점 이상이 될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전체적인 정답 비율이 칠십 퍼센트 이상이면 합격할 수 있다라고 이해하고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그 세 과목이 뭐냐, 구성이 궁금하실 거 아니에요, 그죠? 그 첫 번째 과목을 금융상품 및 세제라고 하고요. 두 번째 상품이 투자운용 전략 투랑 투자 분석이라고 합니다. 자, 세 번째 과목이 직무윤리 및 법규, 투자운용 및 전략 원, 그 다음에 거시경제 및 분산투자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과목은 세 개인데요. 여러분들이 투자운용사를 그 운영, 뭐야, 공부하기 위해서는 금융투자협회에서 나오는 교재를 구입하셔서 그걸 보면서 진행을 하셔야 되는데, 거기 교재는 다섯 권이에요. 다섯 권. 그럼 어떻게 다섯 권이냐? 일 과목이 일 권이고요. 이 과목이 이 권이에요. 그 삼 과목이 삼 권, 사 권, 오 권으로 돼 있기 때문에 금융투자협회에서 나오는 기본 도서를 구입하게 되면 다섯 권이 있을 텐데, 그 다섯 권의 구성은 이렇게 돼 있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부 항목들은 우리가 배우면서 설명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한번 쭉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 과목은 이십 점이고요. 자, 이 과목은 삼십 문항이고 삼 과목은 오십 문항이라는 거죠. 그래서 다 합쳐서 아까 몇 문항이라고 했어요? 백 문항이고 전체적인 점수가 칠십 점 이상이 돼야 그 투자자산 운용사 시험의 자격을 취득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니까, 과목은 세 개지만 세 번째 과목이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 과목은 금융상품 및 세제니까 말 그대로 다양한 금융상품들하고 그 다음에 세금과 특히 금융투자를 하게 되면 발생하는 게 소득세가 발생하잖아요. 그러면 다양한 소득세 이슈들이 뭐가 있는지를 배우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제이 과목은 주로 이제 대안투자, 그 다음에 해외 증권 투자, 그 다음에 투자 분석을 어떻게 깊, 그, 할 것이며 리스크 관리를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얘기를 할 겁니다. 자, 삼 과목은 이제 여러 가지가 섞여 있는 거죠. 자, 이 운용사 입장에서의 어떤 직무윤리나 관련 법규, 특히 자본시장과 금융투자업에 관한 법률, 자본 흔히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자본통합법과 관련된 내용들을 익혀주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실은 요 투자 운용 및 전략이 이 시험의 하이라이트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실제로 그 채권하고 주식 투자할 때 또 파생 상품 투자를 어떻게 할 건지를 그 기법들하고 투자 전략에 대해서 배운 거라고 보시면 되고, 자, 마지막에 이제 거시경제와 관련된 여러 가지 이슈들하고 우리가 투자를 하게 되면 이제 고객 돈이니까 분산 투자라고 하죠. 포트폴리오 투자할 것이기 때문에 그 이슈에 대해서 같이 배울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간단한 전략을 소개드리면 첫 번째 과목이 바로 금융상품 및 세제예요. 세제라는 건 세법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공부하신 분들 사실은 금융에 관심이 좀 많은데 일 과목은 세법이 있다 보니까 조금 여러분들이 그 자기 성향하고 안 맞는 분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 근데 어려운 세무가 나오는 게 아니라 투자를 한 이후에 여러 가지 세금과 관련된 이슈들을 다룰 것이기 때문에 난이도는 낮으니까 그냥 그 고객들 세금을 어떻게 계산할 것이냐라는 차원에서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세제는 주로 금융 부동산 세제, 상속증여세, 다양한 세무 전략을 중심으로 출제가 된다 보시면 되고, 금융상품은 이제 금융기관마다 특히 증권, 보험, 은행마다 어떤 금융상품이 있는지를 살펴볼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부동산도 나오는데요. 자, 부동산이 약간 용어가 좀 생소하니까 용어들을 반드시 사전에 익혀주시는 게 되게 중요한 전략 중에 하나고요. 자, 제이 과목은 투자 운용 및 전략, 투고, 그 다음에 투자 분석인데요. 여기선 주로 채권, 대안증권, 해외증권 투자 관련된 내용이고요. 근데 이쪽은 약간 범위가 확대되고 있기 때문에 꾸준히 반복 학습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 전략이에요. 자, 세 과목은 비중도 오십 퍼센트거니와 세 개로 나눠서 보는데, 첫 번째가 직무윤리입니다. 직무윤리. 자, 직무윤리는 아까 설명드린 다양한 법규랑 직무윤리랑 중복되는 부분은 시험에서 워낙 중요하니까 이런 부분들을 반드시 암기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두 번째 거시경제는 이제 다양한 그 고전학파, 케인즈학파 뭐 이런 다양한 학파들이 있으니까 이들의 내용들, 또 이들이 주장하는 통화정책하고 재정정책의 여러 가지 이슈들에 대해서 정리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막 그 복잡하게 그래프 그리고 그런 건 아니라는 거죠. 그다음에 분산투자 같은 경우는 통계와 관련된 계산 문제가 좀 나오니까 계산 문제를 좀 외우시면 되고요. 자, 그러니까 반드시 문제들을 좀 많이 풀으셔서 공식도 공식이지만 여러 가지 계산 문제가 많이 출제되는 게 삼 과목의 분산투자 쪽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투자자산 운용사, 자, 오티를 설명드렸고요. 자, 그럼 다음부터, 자, 일 과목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 과목부터 순차적으로 차근차근 준비하면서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매우 난이도가 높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수업만 잘 따라오시면 자연스럽게 취득할 수 있는 자격증이 바로 투자자산 운용사니까, 그럼 투자자산 운용사를 취득하셔서 그걸로 활용하셔도 되고, 그 다음 단계 금융투자 분석사라든가 씨에프에이로 간다든가 저 본인의 캐리어를 더 개발하는 쪽으로 진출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자, 그 투자자산 운용사 오리엔테이션 강의를 해드렸고요. 제일 과목 일 강부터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